내 앞에 세웠다.
라라야, 죽어.
예, 앞에 왔다.
라라야, 네가 뒤로 빠져볼래?
잠깐만. 핑 쪽.
너 혼자야.
기절. 르망 내 앞에 기절.
형 나도 박는다.
대문 앞에 하나 더.
집 들어가지 마.
오케이.
아, 또 그래?
얘 딴 데서 맞는다. 아씨.
뒤에 버스, 뒤에 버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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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버스 뒤로 돈다.
확인, 확인.
야. 뒤에 있다, 이게 진짜. 아, 대가리.
박스에 있는 거야?
박스 뒤. 어.
모르겠다.
기절이야.
탭 찍어줄게.
탭 찍어봐. 연막 뿌려줄게.
이거 3번도 내려와야 되긴 해.
몰라, 너 다시 1번 가서 웨포선 봐.
왔어.
정면 바위부터 고.
아, 이걸 뚝 나갔네. 야, 보급에 뚝 났지?
남을 거야.
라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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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그만. 라라, 이거 나무 먹어봐.
잠깐만. 형 저기 끝에 핑.
아, <clears throat> 왼쪽 돌 걸렸다.
미라도.
2번 하게.
아. 네.
기다, 기다.
바위 쪽에 하나 더.
아, 저 뭐야? 내 자리 들어올 거야, 이거.
끝, 끝, 끝.
아.
더 있어, 더 있어. 이게 뭐냐. <laughs>
1번, 1번. 1번 바위까지 뛰었어.
앞에 바위까지. 핑 바위까지. 바위 봐줘. 나 왼쪽 고정.
바사, 1번 바사.
끝, 끝, 끝.
라스트 둘. 아, 라스트 셋인데?
뚜 한 발.
대가리 한대, 1번.
4번도 있다, 하나.
이거 내가 우측 한번 깎아볼게.
1번 바위, 1번 바위 둘.
저기 둘.
1번 바위 둘.
아.
라라, 보고 있으면 1번으로 길게 던져봐.
저기 둘에 그러면 오른쪽 하나 끝인 것 같은데.
하나 기절. 잘 들어갔다. 조금만 더 길게. 살리러 갔어, 살리러 갔어.
뒤로 넘어갔다.